샤롤은 골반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기 위해 검사부터 진행했다. 엑스레이 촬영은 난생 처음. 두 살 때 만났던 의사는 눈으로만 보고 가망이 없다고 했었다.
엑스레이 나왔습니다.
아, 나왔어요? 예. 네, 여기 있고요.
샤롤의 상태는 어떨까? 치료는 할 수 있는 걸까?
이 머리가 원래는 여기 와 있어야 돼요.
예. 어,
이거는 아주 태어날 때부터 살짝 빠져있던 게 점점 점점 크면서 비구가 이게 형성이 제대로 안 돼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 버린 거예요. 인공관절이죠.
예.
관절을 새로 만들어서 이쪽도 관절을 새로 만들어서 그렇게 합쳐주는 거죠.
어,
지금은 걷는 것도 힘든데 수술하고 나면은 일상생활은 다 가능할 거예요.
예. 어, 뒤쪽으로.
뒤쪽으로.
수술을 하면 나을 수 있다는 희망적인 소식.
어디가 아픈데?
하지만 의사는 빨리 알았다면 수술까진 안 해도 된다고 했다.
어, 진호. 마음이 좀 안타까운 거는 사실 아주 태어났을 때부터 바로 발견이 됐으면 그냥 보조기 착용이나 이런 것만으로도 정상으로 성장이 됐을 수도 있었을 문제인데 사실 조기 발견이 이제 안 힘들기 때문에.
어, 어,
자, 나중에 한국에서 꼭 보자.
음,
내가 꼭 걷게 해줄게.
어, 네, 감사합니다.
응. 나중에 한국에서 보자. 응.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유.
아, 아닙니다.
샤롤은 열린의사회의 도움을 받아 한국에서 수술을 하기로 했다. 돌아가는 발걸음이 날아갈 듯 가볍다.
너무 이 샤론도 기뻐하고 있고 뭔가 이제 수술을 하면은 뭔가 어, 고쳐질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었던 그런 기도하는 마음에 늘 살았는데, 예, 지금 그 희망을 제대로 받게 돼서 너무 저도 기쁘고.
Амар хөдөлж байна.
Юу гэсэн?
Одоо ч гэсэн бараг ойлгох гэнэ гэх.
Аа. Юу гэсэн юм чинь?
Хагалгаа хийх боломжтой, найдлага байна гэсэн. Тэгээд амар гоё найрсгаар Солонгост уулзъя гэж хэлсэн бас амар маш их таалагдсан. Хамгийн түрүүнд уул нь энэ мэдээгээ эмээдээ хэлмээр л байна л да. Даанч манай эмээ өнгөрсөн болохоор уул нь энэ мэдээгээ эмээдээ л хэлмээр.
Тэгээ одоо тэгээд ээж нас хайртай шүү.